안녕하십니까. 중고차는 김석용이다. 중고차에 미친 김석용입니다. 오늘의 출고 차량입니다. 백팔십 수의 구팔사오. 어, 어제 올린, 그러니까 삼 일 전에 정확히 삼 일 전에 올린 모든 차량이 나갔습니다. 첫 번째 그랜저 나갔고요. 오늘 방금 전에 지팔십 나갔고요. 케이나인까지 나갔습니다. 케이나인 이렇게 휠 바꾼 영상 아직 업로드도 안 할 정도로 했는데요. 보시다시피 깔끔하게 세련되게 고급스럽게 이렇게 크롬 휠로 바꿔놨습니다. 타이어 원래 오픈하면 안 되는데 타이어는 오픈 안 하겠습니다. 좀 더 좋은 타이어로 바꿔놨고요. <laughs> 왜냐면 기존에 구매하셨던 분들이 또 서운해하실 수 있으니까. 그래서 케이나인 이렇게 깔끔하게 준비해서 출고 도와드릴 거고요. 어, 믿고 구매해주신 양산 고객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어, 고객님도 이제 이런 장비 쪽에, 이런 건설기 쪽에 있으셔서 그런가 차량을 좀 잘 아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차 좀 이따가 제가 설명을 드릴 건데, 그래서 깔끔하게 해드렸는데 여기에서 고객님 기호에 맞게끔 또 휠로, 휠을, 휠로, 휠을 블랙휠로 바꿔달라고 합니다. 그래서 블랙휠로 교체해드릴 거고요. 고객님께서는 그 양산 쪽에는 눈이 잘 안 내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언더코팅이 필요 없다고 하시는데 그래도 서비스 아니겠습니까? 또 이게 언더코팅이 또 부식만 있는 게 아니라 방청방음도 되기 때문에 그래서 언더코팅 해갖고 출고 도와드릴 것을 약속드리며, 또 방금 전 지팔십 고객님처럼 이십일 년식, 이십일 년 등록입니다. 이십일 년식 케이세븐 프리미엄을 갖고 있습니다. 아까 그 차도 그랜저, 더뉴 그랜저 동급이죠. 쥐색깔인데 이것도 일 인 소유, 아까도 일 인 소유. 아까는 오만 킬로, 이건 육만 킬로. 이 차도 무사고. 참 대단합니다. 오늘 나간 차량 두 대 다 위탁인데요. 두 대 다 고객님께서 공교롭게 제가 두 분 다 저와 고객님을 서로 윙윙, 그리고 이 차량을 또 구매하실 분이 있다면 그분도 구매하시라 위탁 판매 도와드리겠습니다. 본 차량 이천이십일 년 정식 출고 등록한 차량이고요. 삼 점 영 노블레스 차량입니다. 거기에 드라이브 와이즈하고 어, 에이치디팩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한 삼천팔백 정도 하는 차량이고요. 타이어도 보시다시피 깨끗합니다. 아까 제가 아까 타이어는 타이어를 못 봐드렸는데, 아, 타이어도 미쉐린을 끼셨네요. 이분은 성격이 워낙 차를 좋아하시는 분이어서 그런가 타이어 미쉐린이고요. 어, 트레이드도 한 팔십, 구십 정도 남은 것 같습니다. 손, 홈 보십시오. 여기 많이 남았죠? 타이어 값만 해도 이게 이십만 원 정도 조금 왔다 갔다 할 것 같은 한 짝당. 그래서 타이어도 이렇게 깔끔하게 탔고요. 생각보다 아시겠지만은 G 색깔이 아까 그분도 그렇고 이분 그 당시 때 워낙 인기가 좋았습니다. 이거 찐그레이가 워낙 이쁘고요. 아까 그 차는 안 그랬는데 썬팅도 저 보다시피 이렇게 프리미엄 고급 운반사 필름이 들어갔습니다. 한번 문 좀 그래서 음반사 필름 들어갔고요. 역시나 보시면 사장님 이거 필름 얼마 주고 하셨어요? 필름 얼마 주고 하셨어요?
이거 정확히 기억이 안 다 한 백만 원 정도?
백만 원? 네. 고객님께서 백만 원 주셨다는데요. 제가 알기로는 백만 원 더 줍니다. 왜냐? 브이쿨입니다. 왜냐면 솔라가드나 브이쿨은 상위 등급들은 많이 나오거든요. 아니면 이게 영업사원 패키지 할 때 그거 안 받고 아마 돈을 추가해서 하신 것 같습니다. 그런 경우도 많이 있으시거든요. 그래서 휠 타이어가 이렇게 깨끗합니다. 휠 타이어 맛집인 거 아시죠? 돈 들어갈 거 없습니다. 그리고 바닥 면도 깨끗하고요. 어, 이런 거는 뭐 젊은 분도 좋아하시지만 집에 사모님들 내지는 사십 대 고객님께서 무난하게 타시기 딱 좋은 차량이고요. 저한테 딱 한 말씀 하시더라고요. 엔진룸 한번 열어보라고. 자, 엔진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광택도 안 내도 될 정도로 깨끗하게 탄 차량, 차량이고요. 사고도 전혀 없었습니다. 다만 앞범퍼 단순 한번 있으셨고요. 범퍼는 단순도 아닙니다. 참고로 이렇게 엔진룸까지도 깨끗하고요. 배터리 일주일 전에 갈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좀 더 타시려고 케이나인이나 이런 거 알아보고 계셨는데 제 차가 워낙 저렴해서 인정하신다고 바로 한 걸음에 달려오셨고요. 이렇게 깔끔하게 관리할 정도면 말이 필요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의 진짜 입고 차량 위탁 판매 차량이고요. 그리고 제가 겉바속촉 좋아하는 거 아시죠? 고객님들이 좋아하는 이 브라운 시트, 깔끔한 브라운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위탁으로 또 이렇게 판매가 되면 저는 일부 수수료만 먹습니다. 대신 고객님은 차량도 시세보다 월등하게 싸고, 참고로 아까 그랜저 같은 경우는 한 백에서 백오십만 원 싼 거고요. 이거는 이백만 원 이상 싼 겁니다. 왜냐면 제가 이 가격에 올린다고 했더니 좀 더 올리셔도 되냐고 고객님이 나한테 말씀하셨습니다. 좀 더 비싸게 팔아도 된다고. 근데 그렇게 되면 바로 못 팔리니까 바로 팔아주기 위해서 싸게 올리겠다 이런 말씀까지 제가 드렸거든요. 왜냐면 이 어려운 시기에 경기도 어렵고 두 차량 모두 다 위탁으로 싸게 팔 거고요. 주행거리는 육만 팔천 킬로미터입니다. 육만 팔천 킬로미터고요. 어, 키 한 번만. 옵션 뭐 다 들어갔죠. 네, 이름 나와서 제가 지웠고요. 오늘 날짜까지 인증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에이치디 팩까지 들어갔고요. 아우, 보십시오. 성격 기름도 그냥 풀 넣고 다니시네요. 블랙박스도 화질이 좋은 거 타시고요. 아무래도 이렇게 좋은 거 하면은 돈 들어갈 일이 없겠죠. 제가 뭐 돈이 굳었죠. 자, 오늘의 깔끔하게 탄 차량 제가 이것도 위탁으로 판매 도와드리겠습니다. 드라이브와이즈 차선 이탈 다 후측방 다 들어갔습니다. 고객님 한 말씀 부탁드리고 이제 공교롭게 이제 이렇게 위탁으로 팔려고 이 영상을 좀 많이 찍었는데, 이 영상을 찍는 거는 항상 유튜브에 이제 제가 이렇게 들어와서 빠른 시일 내에 빠를 판다는 것도 있지만 믿고 구매해 주신 분께 뭐 많은 서비스와 저렇게 혜택을 준다고 찍는 영상이 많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다가 제 유튜브를 보게, 보게 되셨어요, 처음에?
음. 어, 케이나인에 관심이 있어서 쭉 검색을 하다가 어, 뭐 가격이나 뭐 여러 면으로 가성비가 너무 좋아서 어, 역시 어, 중고차는 김석용.
네. <laughs> 아, 그 말씀 하시는데 어디서 들어보셨죠, 그 얘기?
네. 어, 들어온 것 같아요.
예, 손님들이 그 얘기 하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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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실제로 와보니까 너무 차도 좋고 서비스도 좋고 가격도 좋아서 예, 계약하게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서비스도 좋고 성격도 시원하고 뭐 하여튼 등등. 제가 지금 갑자기 생각이 안 나서 마음이 콩밭에 가 있습니다. 화장실을 가고 싶었거든요. 손님이 두 분이 같이 오셨습니다. 동시에. 그래서 이제 시간대가 같이 지팔공가 같이 나갔고요. 오늘의 출고 차량 케이나인 구팔사오 차량입니다. 고객님께서 원해서 제가 블랙휠도 바꿀 거고요. 블랙휠 바꾼 영상도 한번 올리겠습니다. 그만큼 고객님 니즈에 맞게끔 최선을 다하는 딜러로서 직접 매입한 차량만 팝니다. 그랜저 케이세븐 위탁으로 팔아서 이전비도 저렴하게 드릴 수 있고요. 그만큼 더 메리트 있게 고객님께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무사고 차량, 금액적인 메리트가 있는 차량, 이런 거는 덤입니다. 내가 돈을 투자해서 마진을 많이 버는 것보다 수수료만 받고 파는 차량이니까요. 서둘러서 연락 주셔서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중고차는 김석용입니다. 중고차에 미친 김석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구매하신 영환 고객님 감사합니다.